안녕하세요. 한 두어 달 만인가요? 제가 새 집으로 이사를 왔어요. 이사를 하느라 요즘에 정신이 없어서 촬영을 못했거든요. 촬영을 안 하니까 할 게 없더라고요. 사실 친구가 많잖아요. <laughs> 다시 돌아왔습니다. 정샘물 선생님의 물크림. 바르고 나면 약간 끈끈한 감이 있거든요. 저녁에는 안 발라요. 이거 바르면 너무 끈끈해서 못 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살려고 안 바르고 있어요. <laughs> 지나가다 사람들이 쳐다봐요. 이거. 저희 집이 좀 개방적이거든요. <laughs> 구경났나? 구경거리 아닌데. 왜 쳐다보고 난리야. 이제 조금만 내려올게요. 얘는 거꾸리 예전에 저희 집에 있던 거꾸리를 둘 데가 없어서 그냥 해체해서 제 방에 뒀어요. 예전 집보다 좀 많이 작아졌어요. 한 칠 평 정도? 그 집에 맞춰서 살림을 다 채웠었는데 집이 작아지니까 그 살림을 줄여야 되는데 버릴 순 없잖아요. 아까우니까. 다 바리바리 싸들고 오느라고 저기에 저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기 저걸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얼마나 슬퍼했는지 몰라요. 이거 바를 거예요. 투풀코스쿨 아트클래스 스튜디오 드당트. 제가 이건 벌써 테스트를 해서 조금 너저분해졌거든요. 새 거가 어디 있는지 보이지를 않아요, 지금. 제가 예전에 이거 처음 나왔을 때, 맨 처음 나왔을 때 이걸 썼었거든요. 지금 현재 한 이만 원 돈일 거예요. 이거 쿠션 진짜 좋다 이랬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이 가격이 오르고 오르고 올라서 이만 얼마가 된 거예요. 이번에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다시 샀거든요. 오늘은 대신에 이걸로 쓸게요. 브러쉬로. 이 정도 컬러예요. 화사한데 넓게 바르면 그냥 톤 보정 정도 괜찮아요. 이거를 그냥 저 퍼프에 발라도 되는데 퍼프는 한 네 번 이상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너무 더러운 기분이에요. 아, 삼 년 전보다 제품력이 막 월등히 좋아졌다 이건 모르겠어요. 그래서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아요. 저 되게 냉철한 편이에요. 아, 근데 진짜 커버된지 모르겠다. 이게 화면에는 진짜 두껍게 바르지 않는 한 표현이 잘 예쁘게 안 되더라고요. 현실인 걸 어떡해. 파우더. 이거 진짜 좋아요. 저는 파우더를 많이 바르지 않고 그냥 이 외곽에만 발라요. 그리고 제가 이거 꿀팁 하나 알아왔거든요. 블러셔에 펄을 같이 섞어서 바르면 픽싱력이 생긴대요. 약간 섞어서 발라봤거든요. 근데 진짜 약간 픽싱이 돼서 볼따구가 되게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약간 펄감이 올라오면서 지금 되게 오늘 화장 되게 이상하다. <laughs> 술 취한 애 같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That's okay. Art class. 저는 근데 이런 거 그냥 대충 발라요. 제 얼굴을 쉐딩을 이렇게 했나 저렇게 했나 볼 사람이 없어요. 그냥 바르는 거지 뭐. 발라요, 발라요. 그냥 막 발라요. Better Than Eyes 엠 공이 요 색상으로. 아니, 전 사실 요거랑 요거랑 섞어요. 이렇게 하면 그렇게 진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갈색빛보다 햇빛이 더 많이 들거든요. 이 말린 꽃은. 회사 가면 이게 거의 없어져서 거의 맨 얼굴 같아요. 이거 발라서 그 다음에 눈썹. 이거 페리페라 스키니. 여러분 이게 색상이 되게 예뻐요. 근데 이게 얼마인지 알아요? 오천 원밖에 안 해요. 아이브로우가 오천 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그려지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근데 이게 색상이 또 세 개예요. 한 개도 아니에요. 세 개예요, 세 개. 괜찮아. 너무 괜찮잖아. 불은 조심히. 라이터는 더 조심히. 얘를 좀 고대해줘요. 제가 약간 알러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뷰러를 하면 여기가 다 벗겨져요, 살이. 진물 같은 거 나고. 그래가지고 제가 뷰러를 못 써요. 그래서 마스카라를 해볼게요. 이거 페리페라 잉크 블랙 카라. 제가 또 눈이 약간 잘 번지는 타입인데 이건 또 잘 안 번지더라고요. 올려주고 말려요. 또 말려요. 그리고 또 발라요. 이게 중요해요. 바르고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 그러면 엄청 이렇게 두꺼워져요. 그리고 고데를 한 번 더 해줘요. 입술은 하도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연하게 바르라 그래서 저 요즘에 연하게 발라요. 이렇게 보면은 약간 엄마가 바를 만한 느낌의 색상이에요. 근데 바르고 나면 자연스러운 입술 색상이에요. 근데 여기선 좀 밝게 나오긴 한다. 진하게 나왔어요. 저 진짜 연하게 발랐어요. 그래서 이 정도로 하고 저는 이제 출근을 할 거예요. 저는 이제 옷 갈아입고 출근할게요. <laughs> 너무 대충 찍은 것 같죠? 대충 찍다가 잘 찍고 어느 날은 그러는 거지 뭐. 맨날 잘 찍길 바라면 내가 선수게? 안녕!